이강철 투수의 십 승 여부에 큰 관심을 끌었던 대구에서 삼성 라이온스와의 경기입니다. 선발 투수는 삼성 김상엽입니다. 삼 회까지 일 대 일 상황. 이제 삼 회 초에서 해태 송구홍이 중전 안타를 만들면서 포문을 엽니다. 송구홍의 깨끗한 중전 안타입니다. 주자 일 루에 두고 타석에는 장성호가 나왔습니다. 장성호 이번에는 끌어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습니다만 잡지 못합니다. 주자 일, 삼 루, 주자 두 명. 타석에는 어, 이호준입니다. 이호준이 나왔습니다. 장타력에는 이호준 쳤습니다. 삼 루간 깨뚫는 안타입니다. 적시타 삼 루자 홈인. 이 대 일 균형을 깨는 해태 타이거스입니다. 계속되는 찬스. 타석에는 홍현우입니다. 삼 회 해태 공격 잘 맞았습니다. 삼 루간 깨끗한 안타입니다. 다시 홈인, 삼 루자 홈인, 주자 한 명 더 홈인. 아, 두 명의 주자가 홈인에서 사 대 일을 만드는 홍현우입니다. 석점 차로 달아나는 초반 해태 공격. 에, 이강철 투수가 천사백 개 탈삼진에 오늘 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천삼백삼십구 개 탈삼진을 기록하는 순간이었고 이제 황성관입니다. 몸쪽에 삼진, 천사백 개째 삼진 기록. 해태 타이거스의 오 회 초 공격으로 넘어갑니다. 주자 있는 상태에서 홍현우가 타석에 나왔습니다. 자, 홍현우 진타구 삼 루간의 안타입니다. 삼 회에서도 좌중간 안타. 이번 역시 좌중간 코스의 안타입니다. 계속되는 찬스 최해식으로 연결됩니다. 이 루수 잡지 못하는 중전 안타. 삼 루자 홈인 육 대 일. 다섯 점을 뒤진 삼성 라이온스의 오 회 말 반격은 강동우가 우전 안타를 만들면서 포문을 엽니다. 강동우의 우전 안타. 타석의 최익성 잘 맞았습니다. 좌중간 코스 아주 높은 타구 홈런이냐 넘깁니다. 홈런입니다. 홈런. 두 점짜리 홈런. 육 대 삼. 석점 차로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스. 일단 추격의 발판을 마련합니다.
아, 육 대 일이 되면서 약간의 긴장이 좀 풀어졌나 해서 저도 모르게 그냥 실투가 와서 홈런을 맞았는데 그때가 좀 고비였고 오늘 정말 정수영이 칠 회 때 제일 승부처라고 생각하는데 막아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.
자, 구 회 공격을 펼치는 해태 타이거스는 이호준부터 시작됩니다. 좌중간에 높게 섰습니다. 아주 큽니다. 오늘 어, 이호준 선수 좌측에 홈런을 터뜨리면서 칠 대 삼 이강철의 어깨를 아주 가볍게 해줍니다.
아, 이제 투수가 삼성은 바뀌었습니다. 이사의 만루 주자 상황. 타석에는 최해식이 나왔습니다. 최해식 쳤습니다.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좌중간 코스 좌익수 중견수 쫓아갑니다만은 물끄러미 공을 쳐다보는 만루 홈런입니다. 만루 홈런. 최해식 생애 첫 만루 홈런을 터뜨립니다. 이강철 투수 오늘 십 승이 눈앞에 보입니다. 이제 구 회 마지막 공격 삼성입니다. 임창용 투수가 육 대 삼 상황에서 나왔는데요. 이틀 연속 홈런을 뽑아낸 양준혁 나왔습니다. 좌중간에 높게 쳤습니다. 오늘 또 홈런이냐? 아주 큽니다. 홈런입니다. 홈런. 관중석 중간에 떨어지는 양준혁의 두 점짜리 홈런. 삼 일 연속 홈런을 기록했습니다마는 역부족.